지수함수와 로그함수의 응용 문제가 되겠는데요. 우리가 먼저 y는 이의 x승하고 y는 로그 이의 x, 이 둘의 관계가 바로 역함수 관계가 된다는 것을 알면 문제를 더 쉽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역함수라고 하는 것은 f 연산 g가 바로 i 항등함수가 된다는 것이죠. 항등, 항등함수가 우리가 된다는 걸 알면 문제를 쉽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자, f 연산 g라고 하는 항등함수니까 항등함수라는 게 y는 x죠. 그래서 사를 넣으면 그냥 바로 사가 나오는 것이 될 수 있겠죠. 자, 이번에는 g의 연산 h가 되겠는데 저것은 우리가 h가 현재 x제곱이니까 사를 먼저 넣으면 h의 사는 현재 십육이 되고 g의 연산 h의 사는 g의 h의 사가 되기 때문에 결국 g의 십육을 구하는 것이 되겠죠. 십육을 넣어보게 되면 로그 이의 십육이 되어서 십육은 이의 사승이니까 사가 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뒤에 것도 역시 답이 사가 돼서 사 마이너스 사가 정답이 돼서 정답은 영이 될 수 있겠습니다.